예, scikit-learn을 이용해서 variable selection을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사실은 scikit-learn이라고 하는 게 아주 체계가 잡혀진 라이브러리 세팅이기 때문에 이런 variable selection이 사실 모든 모델의 영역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decision tree에서도 K-nearest neighbor에서도 logistic regression에서도 다양한 세팅에서 동일한 variable selection 문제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루는 linear regression이 그렇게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variable selection이라는 차원에서는. 그래서 그것만으로를 위한 tool API 클래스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여기서 import하고 있는 sequential feature selector입니다. 아, 왠지 예전에 말했던 stepwise라고 하는 게 sequential의 과정인 것 같죠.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sequential feature selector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활용해서 이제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 feature selection이라고 하는 요 패키지 밑에 있잖아요. 다양한 feature selection 방법들이 있다는 것이죠. 존재합니다. 존재하고 구현 요 scikit-learn에서 제공하고 있기도 합니다. 뭐 feature를 selection 해야 되니 feature를 여러 개 좀 가져왔습니다. feature를 다음과 같이 하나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의 feature를 다음과 같이 가져왔습니다. 가져왔고 거기에 대해서 object X, object Y 가져왔고 matrix form으로 만드는 이 데이터 prep하는 과정까지 다 동일합니다. 동일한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는 뭘 하느냐? 첫 번째로 linear regression을 하나 instantiate 합니다. 하지만 요거는 어떤 상태냐면은 before fitted인 상태입니다. fitted better. Meta를 fitting 안 했다는 얘기인 것은 그러니까 이건 모델의 구조만 있는 것이지 모델 구조 속에 있는 파라미터들이 optimize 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라는 것이죠. 그러면 optimize를 어떻게 해야 될까? 데이터에 따라 가지고 optimization이 달라지겠죠. 우리 어떻게 했었습니까? Cross validation 했었잖아요. 그렇죠? Testing accuracy를 보기 위해 가지고 cross validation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sequential feature selector를 드디어 쓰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cross validation을 진행해야지만 데이터 나오기 때문에 지금 피팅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Cross validation 하면 training set가 5fold면 5fold, 7fold면 7fold, 10fold면 10fold 나올 거지 않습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베타는 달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어떻게 cross validation 등등등등을 할 것인지가 결정이 되어야지만 피팅을 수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게 우리가 어떤 모델에 쓸 것인지 그 모델의 원형만 지정한 상태대로 그 모델의 원형을 다음과 같이 sequential feature selector의 constructor에 이것을 instantiate 하는 과정에서 넣어줍니다. 모델의 구조를 넣어주고요. 이게 model structure를 하겠습니다.
Model structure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몇 가지 옵션들을 제공합니다. 총 몇 개나 선택할 것인지, number of feature to select, 몇 개의 feature나 select 할, 몇 개의 variable이나 select 할 것인지를 결정해 줄 수 있습니다. 총 3개 select 할 거냐, 4개 select 할 거냐, 5개 select 할 거냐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이 CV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CV가 뭐냐면 cross validation에 대한 세팅을 우리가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지금 하는 것처럼 int 값을 하면 뭐 어떻게 되느냐, cross validation splitting을 몇 개나 할 것인지 현재 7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건 7 fold가 되겠네요. 혹은 다른 cross validation generation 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여기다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굳이 여기선 다 다루진 않겠지만 너무나 프로그래밍 테크닉적인 요소여가지고, 하지만 cross validation generation 할 수 있는 다른 세팅을 넣어주면 그것대로 cross validation을 수행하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stepwise linear regression 얘기했을 때 어떻게 나눠 봤죠? Forward direction으로 할 수도 있고 backward direction으로 할 수도 있다고 했죠. 그래서 forward direction, backward direction. 디폴트는 어떻게 되어 있다고 합니까? forward라고 하고 있죠. 하지만 언제든지 이렇게 backward라고 적어가지고 backward direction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forward direction으로도 backward direction으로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feature selection을 할 수 있는 과정들이 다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피팅은 어디에 대해서 수행을 해야 될까요? 여기는 linear regression에 대해서 수행하는 게 아니라 요 내부 이미 linear regression model structure는 feature selector에 넣어놓은 상태니까 feature selector에서 fit을 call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fit을 call할 때 쓰는 matx, maty는 이전에 썼던 것을 그대로 이렇게 쓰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쓰게 됩니다. 그러면 뭐 피팅이 된다는 것이죠. 피팅이 된다는 것이고요. 피팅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럼 selection된 variable들을 찾아오면 좋겠죠. 그것들을 찾아오는 것이 object feature selector에서의 get support, support를 지지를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 우리가 선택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를 true false로 알려주는 요 get support라는 function을 통해 가지고서 method를 통해서 리스트를 받아올 수 있습니다. 요 리스트는 여기 있는 feature들의 개수와 corresponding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printing 해봤더니 아래와 같이 나왔습니다. variable들은 여기 있는 것 그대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개의 variable들 list up 한 거를 여기 printing 해놨고 그러면은 그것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개의 true, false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총 몇 개 select 되어 있었나요? true 되면 selection 된 겁니다. 하나, 둘, 세 개. 우리가 세팅된 그대로죠. 세 개 select 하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select 했고 나머지 네, 뭐 여기 있는 세 번째 녀석, 네 번째, 여섯 번째는 selection을 받지 못했네요. 그러면 우리는 이 이후에 linear regression을 수행할 때 true로 selecting 받은 하나, 둘, 셋, 넷은 아니고 하나, 둘, 다섯 번째 variable들만을 이용해가지고 run을 하면 그러면 backward selection을 수행했던 그런 stepwise linear regression과 동일한 모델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